송년회, 신년회, 회갑, 돌잔치, 각종 단체 모임은 파주 몽트뢰. 무대도 있고 복층이라서 각종 행사 진행하기에 딱 좋습니다.
따끈따끈한 파주 hot place 파주 몽트뢰.
대관은 30명부터 가능하며 대관하시면 술, 음료가 무한 제공입니다.
분위기 좋고 맛도 좋은 레스토랑 파주 몽트뢰. 몽트뢰는 맛의 품격이 다릅니다. 각종 모임, 가족외식, 데이트에 딱 좋은 곳. 돌, 회갑, 송년회, 신년회, 행사 등 다양한 단체 대관에 딱 좋은 곳입니다.